안녕하세요. 고몽 채널 시청자 여러분, 만화가 윤태호입니다.
대박 나무다 대박. 쪽박 나무다 쪽박.
아이고, 이 무슨 일이고. 문대 자식들 다 모이붙네.
친한 아빠들 보물선 하나 빠졌지 않습니까?
그거 진짜입니까?
대놓고 판을 벌리자고. 마을 사람들도 입으로 쓰고.
어이 외장봐.
그럴 건지로 왔다고?
그놈의 또 보물약이오.
우리만 냄새 맡은 게 아니에요.
멋지 멋지.
한 볼란가?
쪼까 봅시다. 동네 방네 잔치를 열어버렸네.
여기서 캐는 그릇 제가 다 사겠습니다.
여기 순 사기꾼 천지입니다.
여기 저기서 소문 듣고 왔으니까.
아우 좀 뭐하고 먹고 하면 댕겨 거야.
좌판 한번 벌여볼까?
그러니 천지 삐까리여라.
먼저 죽는 게 임재랍니다.
합시다 같이.
준비 다 된 거죠?
진작에 끝나버렸지.
나 걸고 와라!
안녕하세요. 고몽 채널 시청자 여러분, 만화가 윤태호입니다. 최근에 디즈니 플러스에서 제 원작 웹툰 파인 촌뜨기들의 시리즈가 공개가 됐죠. 저도 너무 즐겁게 봤었는데요. 원작 웹툰과 또 다른 수많은 캐릭터들이 나오는데 다 배우분들의 직접적인 연기로 더 실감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원작 웹툰에서 비워져 있던 부분들이 촘촘하게 강윤성 감독님의 손길로 태어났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원작 팬분들도 그런 부분들에 초점을 맞춰서 즐겨주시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많은 시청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러니 천지 삐까리여라.
먼저 죽는 게 임재랍니다.
합시다 같이.
준비 다 된 거죠?
진작에 끝나버렸지.
나 걸고 와라!